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삼백삼십육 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오늘은 선교와 전도를 위해 함께 중보하며 나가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막혔던 선교의 길과 전도의 길이 이제 흥할 수 있도록 함께 중보해 주시길 바랍니다. 많은 선교사님들 상황적인 어려움들 또한 환경적인 어려움으로 인하여서 그 사역과 부르심에 대한 그 모든 마음들이 꺾이지 아니하도록, 좌절치 아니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선교의 문이, 전도의 문이 늘 날마다 열려서 늘 하나님의 말씀 들고 나아가 복음 전할 수 있도록 함께 중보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우리 교회도 전도의 그 길이 열려 이제 세상 가운데 나아가 다시금 주 예수의 그 놀라우신 영광스러운 그 놀라운 복음을 우리의 삶으로 증언할 수 있도록, 증거할 수 있도록 함께 중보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주여 외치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자랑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위에 다른 어떤 것도 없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나아가 우리의 입으로 증언할, 우리가 자랑할 이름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외에 다른 이름이 없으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늘 우리의 이름을 자랑하며 늘 우리의 행위를 자랑하며 나아갔던 우리의 삶들을 용서하시고, 이제는 우리의 자랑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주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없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한 특별히 아버지께서 부르시어 아버지께서 포성하여 보내신 우리의 지체들, 우리의 선교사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각 모든 사역들을 붙들어 주셔서 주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그 뜻하심을 이루어가는데 어떠한 막힘도 없도록 주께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다만 아버지 하나님, 지금도 많은 상황의 어려움들로 인하여서 그 마음 다치어 그 마음 아파서 지금도 좌절하고 있을 수많은 선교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찾아가셔서 위로하여 주시오며 그런 수많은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늘 함께하시어 붙드시는 삼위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우리의 선배들이 어떠한 핍박과 환난 가운데서도 주 하나님께 충성하며 나아가였던 그 길들을 아버지 하나님 이제 기억하게 하여 주시오며 참 성도의 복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아버지 하나님 목숨도 내어놓고 살아가는, 그래서 목숨도 내어놓고 주 예수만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어줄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만 아버지 하나님, 죄송한 것은 우리의 삶이 주 예수를 증언하는 것보다 여전히 우리의 행위와 우리의 행함은 여전히 나를 자랑하기 위해 앞장서며 나아가고 있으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가 나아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삶과 그 희생과 그 긍휼과 그 사랑이 증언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에 감동하사 주 예수님의 그 행하신 일들을 가장 최고의 일로 여기게 하여 주시오며, 이로 인하여서 우리가 내뱉는 모든 말들과 행함 속에서 주 예수님의 모습이 비춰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우상 숭배하며 나를 숭배하기에 참으로 지옥에 떨어지기 마땅한 우리를 늘 부르시고 붙드시니 감사합니다. 그리하여서 본래 세상처럼 자기 자신만을 자랑하기에 앞장서야만 했던 우리의 삶 가운데 이제 그리스도를 자랑할 마음과 열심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의 삶 속에는 예수님보다는 나를, 그리스도의 행하심보다는 나의 행위를 자랑하기 위해 열심을 내었던 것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그리스도의 그 영광이 우리의 삶을 통해 드러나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희생과 그 사랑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풍성히 세상 가운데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하여 우리의 지체 중에 몇을 택하여 또한 선교지에 보내시니 감사합니다. 그를, 그들을 포성하시어 붙드시고 일하게 하시는 것 또한 하나님이신 줄 믿사오니 그 하는 모든 사역 가운데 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알고 깨닫게 하사 늘 위로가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음에 어떠한 좌절도 없이 주 하나님 즐거이 또한 기쁨으로 증거하다가 주 하나님께 칭찬 듣는 모든 선교사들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또한 그 아버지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자랑하는 일을 열심을 내어 주 예수님 자랑하며 이 기장 땅 가운데 복음을 뿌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긍휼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앞에 섰습니다. 세상을 복이라 여기며 살아왔던 우리의 삶을 다시금 돌이켜 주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 신랑이시며 복이시며 우리의 유일한 위로이시며 소망이심을 고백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신 말씀은 에스겔 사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겔 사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안뜰 동쪽을 향한 문은 일하는 엿새 동안에는 닫되 안식일에는 열며 초하루에도 열고,
분녀는 바깥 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와서 문 벽 곁에 서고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요, 분녀는 문 동로에서 예배한 후에 밖으로 나가고 그 문은 저녁까지 닫지 말 것이며,
이 땅 백성도 안식일과 초하루에 이 문 입구에서 나 여호와 앞에 예배할 것이며,
안식일에 분녀가 여호와께 드릴 번제는 흠 없는 어린 양 여섯 마리와 흠 없는 숫양 한 마리와 한 마리라.
그 소제는 숫양 하나에는 밀가루 한 에바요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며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힌씩이니라.
초하루에는 흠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어린 양 여섯 마리와 수양 한 마리를 드리되 모두 흠없는 것을 할 것이며,
또 소제를 준비하되 수송아지에는 밀가루 한 에바요 숫양에도 밀가루 한 에바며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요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힌씩이며 군주가 올 때에는 이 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오고 나갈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신 삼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과의 영광스러운 교제를 경험하며 기쁨 가득한 하루 보내시길 소망합니다. 없어져 봐야 귀한 걸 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중고등부 아이 한 명이 이런 말을 해주었습니다. 이전에는 예배 드리러 오는 것이 참 당연해서 친구들이 귀한 줄을 몰랐는데 이제는 다 보고 싶고 같이 예배 드리고 싶다고 말입니다. 없어져 봐야 귀한 줄 알게 됩니다. 평소 건강한 사람은 건강이 없어져 봐야 그동안 자신이 누렸던 건강이 얼마나 귀했던 것인지를 깨닫게 되어지지요. 우리 삶에는 이처럼 가볍게 여기고 있는 귀한 것들이 가득합니다. 오늘 본문은 귀한 줄 몰랐던 하나님을 향한 예배의 회복이 담겨 있습니다. 이 말씀을 처음 받는 사람들은 현재 포로 생활 중입니다. 이전에는 성전에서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귀하지 않았기에 온갖 우상들로 성전을 가득 채웠는데 포로의 시간 동안 성전에서의 예배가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포로에서 돌아온 자들이 성전을 다시 쌓을 때에 이전 성전의 영광을 보았던 자들은 하염없이 가슴을 치며 울었다고 하지요. 없어져 봐야 귀한 줄 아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예배 회복을 살펴보면서 우리는 혹 예배를 삶의 문제보다 작은 것으로 여기지는 않았는가를 함께 점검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하여 매일매일 예배 자리를 허락하신 삼위 하나님을 향한 은혜와 그 감격과 감사가 풍성한 시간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회복된 성전에 회복된 예배가 있을 것에 대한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이 말해주는 회복의 장면은 이러합니다. 우선 사십사 장에서 닫혔던 동쪽 문을 이제는 열리게 되어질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십사 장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서 떠나지 않을 것을 보여주기 위해, 그리고 우상에게 더 이상 성전을 빼앗기지 않으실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 동쪽 문을 닫으라고 했다면, 이제는 백성들과 교제하시기 위해 그 문을 여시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언제 열리게 됩니까?
안식일과 초하루, 즉 초하루는 달의 첫 번째 날입니다. 이때에 교제의 문이 열리게 되어집니다. 이는 엿새 동안은 정말 열심히 일하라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엿새 동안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막혀 있다가 안식일과 초하루에는 드디어 열리게 되었다를 강조해 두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길이 열리게 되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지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앞서 말했듯이 에스겔서를 처음 받아보던 이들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얼마나 귀한 것이었는가를 현재, 현재 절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전의 예배 자리를 빼앗겼기에 그 예배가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배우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이 글을 처음 받아보는 사람들은 이제, 이제 회복될 성전의 예배의 모습을 바라보며 감격했을 것입니다. 본래 우상 숭배하다가 포로로까지 잡혀간 죄인들을 다시금 예배의 자리로 초청하시는 것이니 말입니다. 그리고 이전에는 앞장서서 우상을 섬겼던 자가 자신들의 군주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앞장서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왕이 세워질 것에 대한 또한 감격이 있었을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왕이 세워지니 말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어제 본문과 마찬가지로 실제로 역사 속에 이와 똑같은 모습으로 성취되지는 않았습니다. 즉, 회복될 성전의 예배 모습을 구약의 언어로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분명히 안식일과 초하루에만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고 교제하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약으로 와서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로마서에서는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서 받으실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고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드릴 영적 예배라고 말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은 또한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라고 말합니다. 이제는 안식일에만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하고 교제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에스겔이 거짓말한 것이겠습니까? 아닙니다. 회복된 성전의 예배, 이제 하나님의 성전이 된 우리는 매일매일이 안식일이 되었고 매일매일이 초하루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안식일이 무엇입니까? 안식일은 하나님께서만 일하시니 인간은 쉬라고 한 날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으로만 우리에게 안식이 주어지는 것임을 기억하라고 안식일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그 예수님의 일하심 때문에 우리는 안식을 얻은 자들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말미암아 평안을 누리게 된 자들, 성도입니다. 이제는 그리스도와 함께 매일매일 안식을 누리는 자들이 바로 성도입니다. 그렇다면 초하루는 무엇이겠습니까? 초하루라는 말의 의미는 이제 새로운 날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달의 첫 번째 날을 초하루라고 불렀습니다. 새로운 날을 펼쳐나가실 하나님을 의지하며 구약에서는 성전에 모였습니다. 그래서 초하루라는 이 단어는 구약에서 새롭게 하다는 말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사무엘상 십일 장 십사 절입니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여기에서 새롭게 하다가 바로 초하루라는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전에 없던 신약의 시간을 십자가와 부활로 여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매일매일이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신 날, 초하루로 보내게 된 것입니다. 에스겔 말씀은 진정으로 회복될 하나님의 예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의 예배에 늘 동참하게 된 자들, 늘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아가는 백성의 모습 말입니다. 우리는 현재 우리가 누리고 있는 복과 은혜에 직시해야 합니다. 우상을 섬기던 포로인 이스라엘에게 오늘 본문의 회복이 감격이었듯이 우리는 매일 하나님과 교제하게 된 자리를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우리 또한 이 자리를 허락받을 자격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상을 섬기던 이스라엘의 모습은 결국 늘 나를 우상으로 섬기며 살아가던 우리의 모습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도님 여러분, 늘 그 하나님의 안식에 동참하고 계십니까? 이제 새로운 날들을 우리에게 펼치셨는데 늘 새롭고 감격스러우십니까? 아니면 똑같은 날들의 반복, 또한 나의 기대를 충족하지 못하는 현실에 대한 아픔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부디 하나님과의 교제 자리로 우리를 늘 인도하시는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를 즐거워하시길 소망합니다. 삶에 허락하신 안식을 기억하며 늘 누릴 수 있도록, 이제는 안식을 누리는 자이기에 세상과는 다른 모습, 이젠 더 이상 욕심에 늘 쫓겨 사는 삶으로부터 벗어나게 될 수 있도록 늘 간구하시는 모든 성도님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참으로 매일 안식일과 매일 초하루를 여셔서 이젠 늘 매일 하나님과 교제하는 이 길을 열어놓으신 우리의 왕, 그리고 매일 그 하나님께 나아가 번제물로 드렸어야 했을 그 양과 제물이 되신 그 그리스도를 힘입어 늘 그 복된 교제의 삶임을, 늘 복된 그 교제의 삶을 살게 하신 성도의 삶을 참 복으로 여기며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곧 우리에게 허락하실 완전한 하나님의 교제하심을 늘 기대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이 절 제가 마지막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이날을 고대하며 기대하고 사랑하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드러났듯이 이제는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부르셔서 교제하시고 그러한 자들을 사랑한다 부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삶의 문제와 상관없이 하나님만으로 이제는 만족할 수 있도록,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 예수님 속히 오시길 또한 소망하며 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늘 하나님과의 교제를 기뻐하며 힘쓰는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함께 중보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주여 외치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열어놓으신 안식을 누리지 아니하며 또다시 우리의 마음은 많은 우리의 욕심을 채우지 못함으로 인하여 아파하였고, 우리의 삶은 여전히 내 생각대로 되어지지 않는다라는 그러한 답답함으로 인하여서 두려워야 하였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내 뜻대로 이루어져야만 할 것 같은 그 두려움 가운데, 그러한 욕심 가운데 살아갔기에 안식은커녕 늘 아버지 하나님 세상보다도 못한 사람으로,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 수밖에 없었던 우리의 지난 많은 모든 삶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과 교제할 자격 없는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에게 안식일을 여시고 초하루를 여셔서 온전한 예배를 회복하시니 감사합니다. 온전한 예배를 허락하셔서 이제는 늘 하나님과 교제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아버지를 향한 감격과 감사로 늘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열어놓으신 이 예배의 삶, 늘 아버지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신 그 아버지와의 교제의 삶을 기뻐하며 그 교제의 삶이 열렸기에 이제 다른 세상의 교제와를 끊으며 세상과의 교제를 부끄러워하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